필수예제 5번 문제입니다. 대소를 비교하는 문제죠. 그러면은 우리가 자, 밑을 똑같이 맞춰줘야 되는데, 자, 얘를 자, 밑이 4인 로그로 다 만들어 줍시다. 자, 우리가 제곱, 제곱, 세제곱, 세제곱, 루트, 루트, 역수, 역수 다 가능하다 그랬죠. 그러면은 제곱, 제곱 해주면요, 로그 4에 7제곱 해주니까 49 되겠죠. 요렇게. 자, 얘는 그대로 옵니다. 자, 로그 4에 63 요렇게요. 자, 얘만 밑이 4인 로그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로그 4에 4의 세제곱 요렇게 해주면 되죠. 떨어지면 3 맞지 않습니까? 자, 4 세제곱 해주니까 64 나옵니다. 자, 요렇게요. 자, 밑이 다들 1보다 크기 때문에요. 진수가 작은 게 전체의 값이 작아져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제일 작죠? 그럼 이 전체의 값이 작다는 얘기예요. 제일 작은 거는 로그 2의 7이 되고, 자, 그 다음에요. 자, 63이죠. 그게 요거죠. 로그 4의 63 요렇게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3이 진수가 제일 크잖아요. 그러면 이 전체 값도 제일 커진다는 얘기예요. 자, 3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칼로 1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칼로 2번도 볼게요. 자, 밑이 3분의 1이고 얘도 밑이 3분의 1입니다. 자, 얘만 밑을 3분의 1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로그 3분의 1에 3분의 1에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럼 얘 앞으로 떨어지니까 마이너스 1 되는 건 맞잖아요. 얘는 1이 돼버리고, 자, 지수의 음수는 자, 밑의 역수라 그랬으니까 자, 3분의 1에 마이너스 1제곱은 3이 될 겁니다. 요렇게요. 자, 이제 대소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밑이 0과 1 사이 있으니까 진수가 큰 게 제일 작아져요. 그러니까 진수가 요게 2죠. 2분의 1이죠. 그 다음에 얘가 3이죠. 그러니까 요 전체의 값이 가장 작다란 얘기예요. 그럼 마이너스 1이 제일 작고요. 그 다음에 얘가 되겠죠. 로그 3분의 1에 2. 그 다음에 얘가 제일 큽니다. 제일 진수가 제일 작기 때문에요. 자, 로그 3분의 1에 2분의 1. 자, 요렇게 처리하시면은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필수예제 6번입니다. 자, 역함수 구하는 문제죠. 자, 일단은 x는 형태로 만든 다음에 xy 자리 바꿔주면 되겠죠. 자, 얘를 이항을 시켜주면은 3의 x-2제곱은 y-1이 되고, 자, 얘를 로그로 바꿔주면은 지수는 이 지수의 밑이 넘어가면서 로그의 밑으로 들어가라 그랬어요. 그죠? 로그 3에 y-1 이렇게 되겠죠. 자, 요번에 요 마이너스 1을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면은 x는 로그 3에 y-1 플러스 2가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xy 자리 바꿔주면은 얘의 역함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로그 3에 자, x-1 플러스 2. 자, 얘가 바로 뭐다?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완전히 이해되죠? 여기까지.
자, 갈로 2번도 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얘를 이항을 시켜주면요. 자, 로그 2의 x-1은 y-1 이렇게 되잖아요. 얘를 지수 형태로 바꿔주면 되겠죠. 진수는 이래 가시면 됩니다. 자, 이 로그의 밑이 넘어가면서 지수의 밑으로 들어가라 그랬어요. 2의 y-1제곱. 자, 요 마이너스 1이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면은 x는 형태 만들었죠. 2의 y-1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xy 자리 바꿔주면은 y는 2의 x-1제곱 플러스 1. 자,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갈로 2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124번입니다. 대소 비교하는 문제인데요. 우리가 자, 제곱, 제곱, 세제곱, 세제곱, 루트, 루트, 역수, 역수 다 가능하다 그랬죠. 그러면은 밑을 8로 만들어주자, 이거를. 그럼 얘를 일단은 이렇게 변형할게요. 루트, 루트로 한번 해보세요. 그럼 로그 루트 4는 2가 되겠죠? 자, 여기다 루트 해주면은 5가 되겠죠. 루트 25는 5가 되는 거 맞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세제곱, 세제곱 할게요. 그러면 로그 8에 세제곱 해주니까 125, 이렇게 해서 밑을 같게 만들었다라는 얘기죠. 자, 2도 자, 밑이 8인 로그로 만들어 줄게요. 자, 2를 밑이 8인 로그로 만들어 주면은 8에 8의 제곱 1에 가시면 되죠. 앞으로 떨어지면 2 되는 거 맞잖아요. 자, 8의 제곱은 64가 됩니다. 자, 그리고 밑이 지금 누구를 보시냐면은 자, 요식 보시고요. 요식 보고요. 요식을 봐주면 되는 거죠. 밑이 8이기 때문에 1보다 큽니다. 그러면은 진수가 작은 게 제일 작다는 얘기예요. 64가 가장 작죠. 그래서 2 적으시고 그 다음에 80이죠. 자, 로그 8에 80 적으시고 그 다음에 얘가 125로 가장 큽니다. 진수가. 그러면 얘가 가장 큰 값이기 때문에 얘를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로그 4에 25. 자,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갈로 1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갈로 2번도 볼게요. 어머나, 이건 너무 친절하네. 밑이 2분의 1로 맞춰져 있어요. 그죠? 자, 밑이 0과 1 사이에 있기 때문에 진수 큰 게 이 전체의 값은 가장 작아집니다. 그럼 얘가 가장 작다는 얘기죠. 자, 로그 2분의 1에 자, 5가 가장 작고요. 그 다음에 얘가 되겠죠. 로그 2분의 1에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됩니다. 자, 로그 2분의 1에 3. 자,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갈로 2번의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125번입니다. 자, 역함수 구하는 문제죠. 자, 그러면은 x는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넘어가 주면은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제곱은 y 플러스 3이 되겠죠. 자, 요거를 로그로 만들어 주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자, 지수는 자, 요 지수의 밑이 넘어가면서 로그의 밑입니다. 로그 2에 y 플러스 3 요래 가시면 되겠죠. 자, 얘가 반대로 이항을 시켜주면요. 마이너스 x는 자, 로그 2에 y 플러스 3 마이너스 1 요렇게 쓸 수 있겠죠. 양변에 마이너스 1씩 곱해주시면은 자, x는 마이너스 로그 2에 y 플러스 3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마이너스 1씩 곱해서 자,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돼요.
자, 이렇게 쓰셔도 맞거든. 잠깐만요. <laughs> Y를 안 바꿨다, 그치? 자, xy 자리 바꿔주셔야 되니까, 자, y 자리에 x 집어넣고요. 자, x 자리에 y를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로그, 자, 2에 y, 아니지, y를 x로 바꿔줘야지. X 플러스 3 플러스 1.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답이 됩니다. 근데 해설지 보면은 답이 좀 틀려져 있거든요. 근데 이거 분명히 답이 맞습니다. 이것도. 자, 이렇게 적으셔도 맞는 답인데, 해설지 답으로 제가 한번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자, 마이너스에 로그. 자, 얘는, 자, 2라 하는 거는 2분의 1에 마이너스 1제곱 되는 거 아니에요? 같은 거 맞습니까? 지수의 음수는 얘의 역수니까 2 되는 거 맞죠? X 플러스 3 따라 쓰시고요. 플러스 1 따라 쓰시고요. 자, 요 마이너스 1이 앞으로 나오면서 분모로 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자, 그래서 y equal 로그, 자, 2분의 1에 x 플러스 3 플러스 1. 자, 해설지에는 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쌤, 이렇게 하면 틀립니까? 아니요, 틀릴 리가 있어요. 자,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는 겁니다. 상관이 없어요. 자, 갈로 2번입니다. 자, 이것도 역함수 구하는 문제니까 플러스 1을 반대로 넘어가 주면 되겠죠. 자, 로그 3분의 1에 x-2는, 자, 넘어가서 부호가 바뀌니까 y-1 돼요. 자, 이제 이걸 지수 형태로 바꿔주면 되죠. 자, 진수는, 자, 이 로그의 밑이 넘어가면서 지수의 밑입니다. 3분의 1에 y-1제곱 돼요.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1을 우변으로 이항시켜 주시면은 x는 3분의 1에 y-1제곱 플러스 2가 되겠죠. 이제 xy 자리를 바꿔주면은 y는 3분의 1에 x-1제곱 플러스 2. 자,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얘가 바로 갈로 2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126번입니다. 자, 얘의 역함수가 얘가 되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얘를 역함수 한번 구해볼게요. 자, 요식의 역함수를, 자, 여기다 구해봅시다. 자, 위에 거하고 동일하게 계산해 주시면 돼요. 자, 넘어가 주면은 로그 4의 x 플러스 a는 y 플러스 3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진수는 이래 가시면 됩니다. 자, 진수는, 자, 이 로그의 밑이 넘어가면서 지수의 밑입니다. 4의 y 플러스 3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a를 우변으로 이항시켜 주시면은 x는 4의 y 플러스 3제곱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그런 다음에 xy 자리 바꿔주시면 되겠죠. Y는 4의 x 플러스 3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 역함수가, 얘의 역함수가 문제 조건에서 지금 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얘와 얘가 이제 서로 같아지면 되니까, 자, b 값은 3이 되겠죠. B 값은 3이 되고요. 자, a 값은 1 들어가야지 얘와 같아지겠죠. 자, a 값은 1이 됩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거는 a 플러스 b니까요. 변변끼리 더해주면은 좌변 더해주면은 a 플러스 b가 되고요. 우변 더해주면 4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요, 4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